카이스트 팀 오답 개수는 아흔일곱 개입니다.
어, 그래도 우리가 우리야.
제일 점점 괜찮아.
우리 잘하고 있는 거야. 우리 잘하고 있는 거야.
전공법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. 그냥 풀자. 풀고 틀리면 그냥 재검을 하자.
내 페이스대로 그냥 집중력 안 깨지고 하면은 이길 수 있겠다.
나이스!
와. 오, 맞았어. 와, 드디어 한 자릿수 들었다.
고려대 팀 오답 개수는 아홉 개입니다. 연세대 팀 오답 개수는 스물여덟 개입니다. 연세대 팀 오답 개수는 서른여덟 개입니다.
쟤네는 왜 이렇게 편차가 커? <laughs> 바뀔 때마다 무슨.
연세대 팀 오답 개수는 마흔여섯 개입니다. 연세대 팀 오답 개수는 마흔여섯 개입니다.
열 개에서 사십 개가 된 걸 봤을 때 아, 저 팀도 우리랑 같이 검산하는 전략을 쓰고 있구나.
결국 일 등을 하기 위한 핵심은 이걸 완벽하게 실수 없이 만들어야 되는 건데 시스템을 확실히 이용하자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코딩하는 방법 중에 디버깅이라고 있어요.
디버깅하는 식으로 다 영을 채우고
일단 영을 다 채워 넣어서
몇 개가 틀렸는지.
계속 친구들한테 얘기했거든. 이거는 결국 한 문제 싸움이야. 마지막 틀린 한 문제를 먼저 찾는 사람이 이길 거니까 디버깅을 확실하게 하자 얘기를 했던 것 같아.
이사일 오십오. 이사일 오십오.
제출.
아, 제발.
아, 제발.
아, 제발.
아, 제발.
연세대 팀 오답 개수.